껌이야, 껌. 자, 왜 그러냐면 얘가 지금 우리 극, 극한 문제로 좀 돌아와 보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야? 이게 지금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어때?
영어로 가야
영으로 가야 되지. 다시 말하면 f에다가 삼 넣으면 뭐가 된다? 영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면 어, f에다가 삼 넣으면 영 나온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첫 번째 식, 첫 번째 f에다가 여기 주어진 식에다가 삼 넣어보자. 에프 삼, 에프 삼은 얼마냐면 이십칠 더하기 구 에이, 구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c는 얼마 나온다?
영,
영 나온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조건 나부터 해야겠네. 나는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가진다. 이게 무슨 말이라고? 영에서 극대값이라는 거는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잖아. 영일 때 이런 모양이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얻을 수 있는 게 뭐야? 영 넣었을 때, 그러니까 미분해서 영 넣으면 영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라는 거야? 영이라는 거지. f prime 영은 얼마다?
네. 영,
영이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를 어, 문제에다가 활용해 보면 이제 가조건에 다시 아니 미분해서 영 넣어보자. 그럼 미분해 보면 일단 해볼까? 미분하면 f prime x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 여기다가 영 넣으면 f prime 영은 지금 얼마야? b지?
B,
어, 이게 영 나온대. 그지? 그러니까 b가 영이니까 얼씨구나 얘는 영이다. 맞지? 그러면 지금 이십칠 더하기 구 에이 더하기 c는 영 여기까지 얻어냈다. 어, 자, 그러면 다시 음, 여기다가 다시 올려보자. 여기 가조건에다가 에프엑스가 지금 에프엑스에다 올려볼게. 이제 극한 문제야. x가 삼으로 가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b는 아까 영이라고 했으니까 b는 없어지고 bx는 없어지고 c인데 c를 뭐라고 바꿀 수 있다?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이십칠로 바꿀 수 있지. 맞지? 그거를 c 자리에다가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이십칠 했더니 얘가 뭐가 나와? 얘가 삼이 나온다는 거야. 어때? 이해됐어?
그러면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도 영으로 가는 건데 극한 기억나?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도 영으로 가면 근데 다항식분의 다항식이면 반드시 뭐가 된다?
약, 음,
인수분해.
인수분해하면 약분이 된다. 그러면 x가 삼으로 갈 때, 자, 뭐부터 하면 되겠나 이게? 이거 다양하게 하면 되는데 여기 어, 여기 x세제곱하고 마이너스 이십칠하고 하면 좋겠, 좋겠다. 그지?
네.
음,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뭐라고 하면 돼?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야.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여기는 a로 묶어내면 이 두 개는 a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구인데 얘는 인수분해하면 뭐가 돼? a로 묶어내면 x 플러스 삼하고 x 마이너스 삼하고 이렇게 극한을 했더니 삼이 나온다는 거잖아. 그러면 야, 예전 알고 있었다시피 약분이 돼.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 그지? 그러면 이제 맘 놓고 이제 대입해도 돼, 안 돼? 되지?
돼요.
그러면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삼 넣으면 육 에이 이것이 삼이 나온다. 그러면 이 뭐 이거는 굳이 계산하면 이십칠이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 육 에이가 이거면 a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사가 된다 이거지. a가 마이너스 사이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 넣으면 이건 얼마야? c는
구.
구가 되지. 그지? 그러면 c는 구, b는 영, a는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는 다시 해야겠네. 그지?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c는 구였으니까 구 이거. 이거 다시 미분해서 계산해보자. 어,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맞지?
네.
그럼 얘가 영 나오는 거 해보면 x로 묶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이니까 그러면 지금 x가 얼마야? x가 영이거나 삼분의 팔이거나야. 그지? 아 참, 이제 보니까 극대값 구하라고 했는데 미안하다. 영에서 극대값 나온다고 했지?
네.
극대값 나온다고 했으니까 한마디로 무슨 말이야? 이 극대값은 f 뭐야? f 영을 의미하는 거지. 그지? 에프 영은 얼마게? 에프 영은 영, 영, 영이니까 c가 바로 뭐야? 이게 지금 에프 영이지. 극대값이네. c가 얼마였냐면 아까 구였지. 그지? 그러니까 이걸 다시 미분해가지고 하는 거는 오바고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네. 뭐 문제에서 만약에 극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면 당연히